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이섬 교회를 사랑해 주셔서 지금까지도 인도해 주시고 지난주에는 또 우리 오 주년 하나님 생일로 감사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며 예배하였습니다. 또 흩어진 우리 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사 참으로 하나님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게 하시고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셔서 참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웃을 섬기기에 부족함 없는 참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교회와 또한 우리 백성들, 우리 성도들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지금도 일터에서 일하거나 또한 공부하거나 수고하는 모든 손길에 하나님 함께 복을 주셔서 오늘 또 이 시간 다 참여하지 못하지만 하나님 함께 영상으로라도 함께 예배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특별히 코로나 정국 속에 큰 어려움 속에 있는 하나님 우리나라의 아버지 하나님 정치인들, 대통령 이하 모든 장관들, 하나님 정말 실무자들, 또한 의료계에 봉사하고 있는 수많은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서 순종한 길을 열어주셔서 백신이 나오든 치료제가 나오든 하나님 그 일들에 우리나라가 귀하게 쓰임받는 나라가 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기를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의탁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 봅시다. 지난주 우리 말씀 보았는데 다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시편 칠십사 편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칠십사 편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찾으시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칠십사 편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의 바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에서 떠들며 자기들의 깃발을 세워 표적으로 삼았으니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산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이다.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가옥품을 쳐서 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계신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사르었나이다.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래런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겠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이까.
같이 봅니다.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어 그들을 멸하소서. 아멘. 우리 시편 이 권을 넘어와서 두 번째 시인데 우리 칠십삼 편과 칠십사 편 그리고 칠십오 편 쭉 이어보면 다 아삽의 시, 아삽의 마스길 이런 식으로 이어져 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시편 이 편, 이 권에 중심된 내용들은 그 당시, 그러니까 다윗 시대라든지 솔로몬 시대의 찬양대 지휘자들을 중심으로 기록되어 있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보면 이 내용은 어떤 내용이더라? 포로로 잡혀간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록하고 있는 시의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더라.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친다면 한 적어도 한 오백 년 가까운 시간 차이가 흘러져 나 있는 상황 속에 기록된 거예요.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나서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후손들이 기록한 거죠. 후손들이. 그래서 아삽의 시라고 되어 있지 않고 여기는 아삽의 마스길, 교훈이다, 이렇게 표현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잡혀간 땅에서 그들이 뭐하고 있다? 지금 회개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다시 기억해 주십시오. 다시 돌려놔 주십시오. 우리가 잘못했으니 하나님 회개합니다. 하나님 다시 한 번 더 은혜를 내려주십시오. 이렇게 시로 이어져 나가 있는 겁니다. 이것을 후손들에게 깨달으라고 기록해 놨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다르게 말하면 오늘 우리 성도들이 이 시를 읽으면서 뭘 깨달아야 되느냐? 아, 하나님이 주신 가장 소중한 것들을 우리가 놓쳐버리진 않았나? 가장 소중한 게 뭡니까? 하나님이 주신 가장 소중한 것은 우리의 생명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죠. 자녀는 또 우리가 교회입니다. 그 교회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가, 이걸 우리가 소중히 여길 줄 알아야 된다. 근데 우리가 엉뚱한 것 붙잡고 많이 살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엉뚱한 것, 잘못 살았던 거 내려놓고 바른 것을 돌아봐라, 이런 뜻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탄식과 회개 이걸로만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지난 시간에 이 절을 읽으면서 이 시를 기록하고 있는 아삽의 후손들이 얼마나 확실한 믿음을 갖고 있었느냐. 이건 우리가 믿는 믿음과 구약 성도들의 믿는 믿음이 전혀 다르지 않다. 똑같은 믿음을 갖고 있었다 하는 것을 보여준다 했습니다. 이 절을 한 번만 더 읽어봅시다. 시작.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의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오늘 우리 지난주에 이어서 제목이, 제목이 뭡니까? 기억하소서. 또 다르게 말하면 생각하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를 잊지 마옵소서. 우리를 기억하시고 은혜를 다시 한번 내려주십시오. 어디에 내려주셔야 되느냐? 무엇을 기억해야 되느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의 회중을 기억하십시오. 주의 산을 기억하십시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회중, 회중이 뭡니까? 이스라엘 민족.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의 백성, 지금으로 말하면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자녀들, 이런 뜻이죠. 근데 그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떤 자녀들인가, 어떤 회중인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으로 삼으신 주의 회중이다. 속량해서 얻었다. 그것도 옛적부터 택했다. 이거 그대로 말하면 신약 성경의 언어로 그대로 표현하면 만세전에 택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피값으로 구원해 주셔서 그 피값으로 사신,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천년 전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믿었던 믿음이나 오백 년 전에 믿었던 믿음이나 또 지금 우리가 믿는 믿음이나 전혀 다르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보여주는 믿음, 똑같은 믿음이다. 그러니까 구약 성도들도 무엇으로 구원받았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속량의 은혜를 믿고, 쉽게 말하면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힘있는 은혜를 믿고 그들도 구원받았다. 아직 메시아가 오시지 않았음에도 그들은 오실 메시아를 믿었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오신 메시아를 믿고 하나님께 나아간다. 근데 구약 성도들은 무엇을 사모했냐? 하나님의 은혜를 구원받았으니 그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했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우리가 무엇을 사모해야 되느냐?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사모하고 은혜 받았던 성전을 사모하고, 지금으로 말하면 예배드리는 교회를 기억해라, 교회를 사모해라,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교회를 사모한다는 말은 건물도 사랑하는 의미도 들어있습니다. 왜? 내가 몸바쳐 함께 섬기고 함께 사랑을 나누는 곳이니까요. 하지만 그 의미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 안에 지체가 되어 있는 모든 우리 성도들을 정말 사랑해라, 그러한 마음으로 사랑해라, 이런 뜻입니다. 근데 이 성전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지금 포로로 잡혀갔으니 포로로 잡혀간 땅에서는 무너진 성전을 기억하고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고 있습니다. 근데 성전만 무너진 게 아니에요. 오늘 본문 읽어보면 성전만 무너졌다 돼 있지 않고 뭐가 더 무너졌다? 회당도 다 불타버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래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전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살지만 성전에 모이는 건 하나님께 제사 드리러 올 때, 그 다음 절기를 지키러 올 때, 그러니까 특별한 경우 아니면 성전까지 오진 않아요. 그러니까 절기가 있거나 하나님께 특별하게 제사를 지내거나 번제를 지내거나 속죄제를 지내거나 화목제를 지내거나 그때 와요. 그럼 평상시 주일날은 어떻게 하느냐? 안식일날은 안식일날은 집에 주변에 모여있는 회당에서 다 모여요. 그러니까 회당에 뭐가 있어요? 회당에 성경이 있거든요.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거든요. 그런데 지금 회당도 다 불타버리고 성전도 파괴되어 버리고, 그러니까 이 아삽의 후손들이 회개하면서 쓴 시는 다르게 말하면 뭐냐니까 성전을 회복하게 해주십시오, 회당을 회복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말로 바꾼다면 하나님 교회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이것을 회복해 주십시오. 이런 뜻이 오늘 우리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에 담겨있는 내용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말하면서 삼 절부터 팔 절까지는 결국은 이제 바벨론이 쳐들어왔어요. 어떻게 이스라엘이 망해가는 자를 시를 표현을 하면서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역대상이라, 그러니까 어, 열왕기라든지 역대상하를 읽어보면 이스라엘이 어떻게 망했다는 것을 기록을 살펴볼 수 있고 선지자들의 기록을 통해서도 우리는 알 수 있지만 오늘 시편을 읽어봐도 좀 상세하게 기록이 돼 있어요. 우리 오 절까지 지난 시간에 봤는데 오늘은 육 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육 절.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그들이 와가지고 예루살렘 성을 점령했어요. 그리고 예루살렘 성을 무너뜨렸어요. 그리고 성전도 파괴시켰어요. 근데 파괴시킬 때 그냥 파괴시키지 않고 도끼와 철퇴를 가지고 와서 성전을 박살냈다. 그리고 성전 안에 있는 모든 기물들을 다 깨뜨렸다. 조각품들을. 우리 성경에 보면 성소 마당에 뭐가 있었냐니까 두 개의 큰 기둥이 있었어요. 그리고 기둥에 막 석류로 막 장식이 돼 있어요. 근데 성경을 읽어보면 솔로몬이 지었던 성전 전부는 다 돌로 짓고 나무로 짓고 그 다음 어떻게 했어요? 나무 위에다가 돌 위에다가 거기에다가 다 도금을 했어요. 도금. 요즘 말로 하면 도금이에요. 근데 우리나라 말로 하는 도금은 살짝 이렇게 입히는 거잖아요. 그냥 우리 물건 하나 만들어 놓고 살짝만 입히는, 그러니까 금이라고 할 수 없을 만큼 적은 양에. 근데 솔로몬이 지은 성전은 그런 성전 아니에요. 말 그대로 계단 놓고 돌로 계단 만들고 나무로 벽을 그 건물을 짓고 계단을 만들고 난 다음에 그 위에다 금을 발랐어요. 쉽게 말하면 금칠을 한 거예요. 금칠을. 그냥 페인트 칠한 게 아니라 금을 덮은 거예요. 그러니까 번쩍번쩍 번쩍번쩍 하는 건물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가져가려니까 다 들고 가기엔 너무 무겁고 어떻게? 다 떼어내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남아있는 모든 기물, 그러니까 성전에 있는 장식품들은 다 깨트려버리고, 그리고 그 안에서 다 따로 이렇게 문짝 따로 떼가지고 문을 부수고 안에 있는 나무는 빼내고 금만 챙기고, 바위도 그러니까 그 돌들도 다 무너뜨리고 돌에 발려있는 금만 다 떼오고. 그러니까 뭐라고 됐냐? 도끼와 철퇴로. 딱 안 깨트린 거 하나 있어요. 뭐냐니까 성전에 사용하는 접시 이런 거 아니 순금이에요. 순금. 그러니까 말, 말고 금그릇이에요. 금그릇. 그런 것들은 그대로 가져가서 바벨론 국고 창고에다가 보관해놨다가 나중에 고레스가 돌아가라 그러면서 성전에 쓰던 모든 기물들을 그대로 다 돌려줍니다. 그래서 그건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데 성전에 장식되어 있던 모든 것들은 다 파괴되어 버리고 하나도 남아있지 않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럼 칠 절도 한번 봅시다. 어떻게 됐는가? 시작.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는 성전에 불을 질러버렸어요. 그러니까 금을 다 캐고는 성전에다가 불을 질러서 아무것도 사용할 수 없도록 다 태워버렸어요. 근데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집을 존중하지 않았기 때문에. 성도들이 진짜 소중히 여겨야 될 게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바로 주님의 몸, 교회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 모두가 다 서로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이 모든 것들도 소중히 여기는 마음, 이것이 하나님의 집을 존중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을 때 보면요, 솔로몬도 그랬지만 므낫세도 그랬지만 예루살렘 성전 마당에다가 우상의 전각을 짓고 그곳에서 예, 쉽게 말하면 우상에게 절하는 무시무시한 나쁜 짓을 행하는 일들이 벌어졌어요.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만 그런 게 아니라 산에 가보면 수많은 산당을 짓고 산당에서 무수히 우상을 섬기거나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면서 결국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는 모습들로 빠져나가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우상은 다 해서 없앴지만 산당은 없애지 못했다, 산당은 없애지 못했다, 이런 식으로 표현되어 있거든요. 여기서 말하고 있는 산당은 뭐냐면, 산당은 요즘 말로 하면 수도원, 기도원 뭐 이런 거예요. 은혜 받았던 장소를 생각해서 거기에다가 집을 지어놓고 그곳에서 예배를 드렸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그건 교회도 아니고 성전도 아닌 거예요. 그런데 그곳에 사람들이 모여서 쉽게 말하면 음, 그런 식으로 예배를 드리니까 우리가 말하는 교회 중심이 아닌 거죠. 지금으로 말하면 수많은 기도원과 수도원이 있는데 그곳에 올라가서 기도할 때 있습니다. 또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언제든지 기도원에 가서 수련을 할 수 있지만 진짜 은혜 받아야 되는 장소는 어디입니까? 교회입니다. 교회. 교회 중심으로 예배를 드리고 교회 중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중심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도 아니고 회당에서 예배를 제대로 드린 것도 아니고 산당을 만들어 놓고 우상의 전각을 지어 놓고 그렇게 신앙생활 하다가 결국은 어떻게 되냐? 다 불살라 버렸다. 팔 절 보십시오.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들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라 버리자. 그리고 다 태워버렸다. 그러니까 성전 하나만 무너진 게 아니고 이스라엘의 중심 신앙생활 하던 모든 것들이 다 파괴되어 버렸다. 실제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전을 중심으로 삶을 살지만 실제로는 생각해 보세요. 일 년 내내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야 되는 일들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세 가지 절기, 유월절, 맥추절, 초막절.
그리고 뭐 다른 절기가 특별히 몇 개가 더 있습니다만 그걸 다 쳐도 불과 한 달 정도, 두 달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나머지는 전부 다 어디서 생활했다고요? 회당에서 생활했어요. 회당에서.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의 신앙의 중심은 회당이었어요. 그러니까 흩어진 교회, 흩어진 교회를 중심으로 예배를 드렸어요. 근데 그것조차도 하나도 남김없이 다 파괴되어 버렸다. 왜 그랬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왜 그랬을까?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들어있는 거예요. 정신을 말살해야 된다. 회당을 무너뜨리고 성전을 불살질러 버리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로 믿는 곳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곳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마치 우리나라와 흡사한 거죠. 우리나라도 옛날 일본이 우리나라를 삼십육 년 동안 통치하는 동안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민족 문화 말살 정책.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한글을 제일 먼저 쓰지 못하도록, 학교에서는 한글을 못 가르치도록 오로지 일본말을 가르치고 한국, 한국의 이름들도 다 일본말로 바꾸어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내선일체 이래가지고 일본인이 되도록, 그러니까 반도인, 일본인, 그 이제 본토인 해가지고 합쳐서 전부 다 일본인이다. 그런다고 일본인이 되는 거 아니지만 그런 식으로 우리 한반도의 정신을 없애려고 일본 사람들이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똑같다는 거예요. 무엇보다 사람에게 진짜 중요한 건 뭐냐? 정신이 진짜 중요한데 정신을 파괴시키자. 기독교인이 기독교인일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제일 중요한 건 성경입니다. 성경. 성경이기 때문에 기독교인인 거예요. 유대인들의 정신이 어디서 나옵니까? 성전에서, 회당에서, 율법 교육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다 파괴시켜버리면 유대인의 공, 어떤 공적인 어떤 역할, 유대인이라고 하는 가치관, 유대인이라고 하는 정체성이 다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없는 유대인은 유대인이 아닌 거예요. 말씀이 없는, 성경이 없는 기독교인은 기독교인이라 할 수 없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포로로 잡혀가는데 유대인들이 그 정체성을 지켰던 이유가 뭡니까? 포로로 잡혀간 땅에서 그들이 회개하면서 철저하게 그곳에서 말씀을 배웠다는 거예요. 숨어서. 쉽게 말하면 그곳에서조차 하나님 말씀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많이 노력했고, 그 사람들이 돌아와서 에스라가 한 일이 뭡니까? 우리가 망한 이유는 성경 안 가르치기 때문에 망한 거야. 성전 초라하게 지났다고 되는 게 아니야. 말씀 가르쳐야 돼. 그래서 에스라가 나는 말씀을 가르치기를 전무하겠다 하고 에스라서에 말씀을 선포하죠. 바로 그거죠. 그 후에 이스라엘이 나라를 잃어버렸잖아요. 사백, 오백팔십육 년에 이스라엘이 나라를 잃어버리고 난 이후에 돌아옵니다. 돌아와서 잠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를 회복하는 듯 보이지만 그건 회복했다기보다는 페르시아의 한 작은 어떤 속국, 작은 영토, 그 안에 이스라엘 정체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만 모여 살아는 거지. 그리고 나서 한참 뒤에 보면 마카비 왕조라고 하는 유대인들의 공동체가 세워지긴 하지만 얼마 오래 가지 못해요. 그리고 전 세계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전부 다 흩어집니다. 뿔뿔이 흩어져서 그래서 디아스포라가 됩니다. 몇 년 동안? 이천 년 넘는 세월 동안 나라 없이 살았어요. 그리고 천구백육십 년도에 드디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고국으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팔레스타인을 차지하게 됩니다. 중동 사람들하고 전쟁을 네 번이나 치릅니다. 완전히 멸, 말살당할 만큼 위기를 처할 때도 있었는데 네 번의 전쟁을 거치고 지금 땅을 차지한 거예요. 그런데 그 땅을 차지하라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왔을 때 러시아에서도 오고 아프리카 에티오피아에서도 오고 유럽에서도 오고 미국에서도 건너오고 전 세계에 있는 미국인 유대인들이 몰려왔어요. 그렇게 해서 공동체를 이뤘어요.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몇백 년 동안 떨어져서 영어를 쓰고 있어요. 러시아어를 쓰고 있어요. 얼굴도 이미 색깔도 바뀌어서 어떤 사람은 피부가 검은 사람, 어떤 사람은 저 러시아 비슷한 사람, 혼혈이 된 사람 많으니까 미국 사람 막 섞여 있는 거예요. 유럽에서 오고. 어떻게 이 사람들이 같은 유대인이라고 말할 수 있나요? 언어도 다 다른데요. 러시아 쓰고 영어 쓰고 독일어 쓰고 아프리카어 쓰고 다 틀린데, 그때 유대인들이 하나가 될 수 있었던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니까 모두가 다 성경을 읽었다. 모두가 다 히브리어 성경을 읽고 암송했다. 그래서 히브리어 성경을 우리 국어로 쓰자. 그렇게 해서 말을 통일시켰어요. 그래서 히브리어로 대화해서 지금 쓰고 있는 모든 언어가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경에 나온 언어로 대화를 합니다. 그러니까 정체성을 잃지 않을 수 있게 된 거죠. 와, 중요한 겁니다. 대단히 중요한 걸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정신이 어디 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정신 속에는 뭐냐? 말씀 속에 있다. 지금으로 말하면 말씀으로 돌아가자. 그런 의미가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자, 구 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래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지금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신을 돌아보니까 캄캄한 거예요. 왜냐니까 지금 표적도 나타나는 거 없지, 선지자들도 없지, 그리고 더 이상 이런 일들이 얼마나 오래 갈는지, 도대체 이게 몇 년일는지 희망이 하나도 안 보이는 거예요. 큰일 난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죄를 짓거나 문제가 터졌을 때는 보면 아무리 문제가 많아도 엘리야도 나타나고 엘리사도 나타나고 이사야도 나타나고 수많은 선지자들이 나타났는데 지금 포로로 잡혀간 땅에서 하나님의 계시도 끊겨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도 없고, 또 이게 우리가 얼마 동안 이것, 이런 삶을 살아야 되는지, 아니면 혹시 그 땅에서 다 사라져버리는 건 아닌지, 그런 절망 속에 빠져 있게 되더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이 지금 어떤 속에 빠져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물어볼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더라. 십 절도 보십시오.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겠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이까? 하나님, 우리가 언제까지 이런 수모와 고통을 당해야 됩니까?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도록 놔두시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현실을 돌아보니까 진짜 말 그대로 암담한 겁니다. 희망이 안 보이는 겁니다. 깜깜한 겁니다. 사람에게 진짜 큰 고통이 뭐냐? 지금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런 거죠. 그죠? 우리, 나, 우리 지금 전 세계가 겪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니까 코로나십구로 위기 속에 빠져 있는데 이게 도대체 얼마까지 갈 건가? 그러니까 수습이 될 수 있다. 뭐 때문에? 백신이 나오고 치료제가 나오면 수습이 될 거다. 이런 생각이 가지잖아요. 근데 만약 야, 이게 갑자기 뭐 변이가 너무 심하게 변이돼 갖고 치료제 개발하는데 이거 안, 치료제가 안 통하는 또 변형이 일어났어. 항체를 형성했는데 항체가 안 통하는 바이러스가 또 나타났어. 이러면 희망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쉽게 말하면 제일 큰 어려움이 뭐냐? 사람에게 어려움은 지금 현재 당하는 어려움이 아니라 앞으로 희망이 없는 건 아닐까. 그게 뭡니까? 절망. 사람이 진짜 힘든 건 뭐냐? 아, 도저히 안 되겠구나 하는 절망. 그런 걸로 인해 사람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는 것이죠. 도저히 수가 나타나지 않으니까. 그래서 키에르케고르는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아우슈비츠에서 살아남았던 그 빅터 프랭클, 수용소에서 살아남은 유명한 심리학자, 그 사람이 의미요법을 쓰는데 그 사람이 쓴 글에 보면 이런 말이 적혀 있어요. 사람들이 언제 제일 많이 죽느냐? 수용소에서 갇힌 사람들이 뭐 병에 걸려 죽기도 하고 노동을 하다가 사고로 죽기도 하고 가스실에 가서 죽기도 하잖아요. 근데 언제 사람들이 그런 가스실에 가지 않아도 제일 많이 죽느냐? 언제? 일 년 중에 언제? 연초에. 심리학자가 연구해 보니까, 그 빅터 프랭클 연구해 보니까 자기가 의사잖아요. 의사니까 그 병, 그 이제 수용소에 있는 사람들을 진료도 하면서 자기는 강제 노역을 한 거예요. 그러다가 그 가스실에 들어갈 수도 있는 상황인데도 이제 위기를 모면했죠. 근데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 가스실로 간 건 아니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긴 했지만, 근데 가기 전에 사람들이 죽는다는 거예요. 언제 죽느냐? 일월 달이 지나고 이월 달 이래 되면 사람들이 그냥 본의 아니게 병을 얻거나 갑자기 사람들이 막 몸이 약해지거나 그래서 사람 죽더래요. 왜냐? 십이월 달, 일월 달까지 사람들이 악착같이 버티는 겁니다. 왜? 원래는 이 시기가 지나면 우리가 살아날 수 있지 않을까? 이 전쟁에서 독일이 패하고 우리가 살 수 있는 희망이 보이지는 않을까? 그래서 막 기대를 가지고 하, 버티보고 살려고 하는데 신년이 딱 밝았는데 아직도 나는 여전히 감옥에 있어.
근데 도무지 이 전쟁이 끝날 것 같지도 않고 내가 언제 저 가스실로 들어갈지 알 수가 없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때요? 마음에 자신의 어떤 끈을, 희망의 끈을 놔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이 더 심하게 오고 더 빨리 죽게 되는 거죠. 바로 그런 것입니다. 지금 시인이 이런 고통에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희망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런데 이 시인은 이렇게 마지막 고백을 합니다. 오늘, 오늘 본문의 십일 절 마지막 시입니다. 시작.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어 그들을 멸하소서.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오른손을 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우리가 이곳에서 벗어날 수 있는 힘이 있다 없다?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포로로 잡혀왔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보면 회개할 것밖에 없는데 우리는 이곳에서 벗어날 능력도 자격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직 한 가지 희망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보면 뭐라고 되냐? 주의 손, 곧 주의 오른손. 아, 이거 왼손. 주의 오른손. 주의 오른손이 무슨 말입니까? 능력의 손, 권능의 손, 힘 있는 손. 그 손으로 어떻게 해라? 진멸하여 주옵소서. 다르게 말하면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요, 하나님이 주신 것이 얼마나 귀하다는 걸 우리가 솔직히 잘 인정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을 가지고 있고 회당을 가지고 있을 때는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몰랐어요. 근데 성전이 무너지고 회당이 불타고 포로로 잡혀간 땅에서 통곡하며 자신의 삶을 돌아보니, 아, 우리가 너무너무 잘못했었구나. 그때서야 깨닫고 후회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야, 우리가 정말 아무런 걱정하지 않고 여행하고 다녔던 것이 진짜 감사한 일이었구나. 코로나 때문에 생각해 보면, 그죠? 또 우리가 정말 평상시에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들이 지금 너무너무 소중한 것이 많이 생각이 나잖아요. 근데 이것들을 잃어버렸던 건 뭡니까? 우리 이걸 돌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직장도 있고 건강도 있고 교회도 있고 자녀도 있고, 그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 주신 것에 따라서 합당하게 삶을 살았다면 우리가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살지 못했다가 만약 그런 것을 잃어버렸다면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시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와 전 세계가 겪고 있는 이 어려움 알고 보면 대단히 단순한 겁니다. 이 코로나 어떻게 하면 없어지느냐? 제일 쉬운 방법은 아무도 안 움직이고 몇 주 동안 꼼짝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해결나는 거잖아요. 죽을 사람 죽고 나을 사람 낫고, 그래서 그 자연스럽게 사라지고 나면 괜찮아지잖아요. 근데 그걸 못해요.
워낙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움직이고 있으니까 움직이니까 병이 옮겨지잖아요. 이 단순한 원리도 우리는 이대로 적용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또 우리가 평상시에 감사하지 못했던 것, 잃어버렸던 걸, 소중한 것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 것처럼 우리 하이섬 식구들도 아, 하나님 내게 공기도 주시고 생명도 주시고 또 우리 교회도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런 기회를 주셨는데 이것 우리가 놓치지 않고 하나님을 위해 바르게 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우리 기회로 삼는 우리 하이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코로나 정국으로 참 우리가 평상시에 소중히 여겼던 것 알지 못한 게 너무너무 많습니다. 정말 평범하게 생각했던 것들 잊어버렸던 것 많습니다. 하나님, 그 하나하나가 정말 숨쉬는 공기 하나도 소중한 것임을 우리가 기억하게 해주시고, 이 공기 때문에 하나님 바이러스가 전파되고 있는 걸 생각해보면 참 우리가 너무 평상시에 소중한 것을 기억하지 않고 살았구나 하고 후회합니다. 하나님, 바로 깨닫고 우리가 이 땅에 주신 사명 잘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해 주옵소서. 특별히 흩어져 있는 우리 하이섬교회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사 참 가정에서든지 직장에서든지 어느 곳에서든지 하나님을 원해 살, 살아, 삶을 살아드리는 복된 인생 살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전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